근방에 있는 자치령 함선 응답하라 여긴 요원 X-418-2EN 긴급 후송을 요청한다 응답하라 요청을 승인한다 호송 인원이 도착할 때까지 하선하지 말것 무기를 버리고 추후 명령을 기다리라 고맙다. 이 일은 외부에 알리지 말더. 당신이었고. 호너 제독님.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게 뭐요? 예전전 전 처음 보는 기지에서 탈출했습니다. 자치령은 아니었어요. 거긴 어디였고? 전왜 거기 있었던 거죠? 노바, 당신은 작전 중 실종됐어. 동료 유령들과 함께 몇달전 연락이 두절됐지. 그러니까 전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게 아니었군요. 그렇소. 우리는 당신이 인류의 수호자라는 테러리스트 집단과 연결돼 있다는 증거를 갖고 있어. 당신은 자치령에 대한 반역죄 수배 중이오. 반역? 전늘 자치령에 충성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결정할 사안이 아니오. 황제가 도착하면 당신에게 많은 걸 물어볼 거야. 보너 제독님, 적의 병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함 전투 위치로. 노방, 난 당신을 믿소. 당신은 무단 이탈할 사람이 아니오. 하지만 당신이 맞다는 걸 증명하시오. 당신의 화려한 전력이 사실이라는 당신의 도움 절실함. 현 상황에 대한 자세한 보고가 필요하다. 대위 그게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해 산악 지역에 군락지를 지었습니다. 최근 저그의 공격이 잦아지면서 자치령에 큰 부담이 되는 상황인데, 이번 공격은 더 심각하군. 최동님, 저기 좁은 계곡 보이시죠? 저그가 저 지역을 지날 때 놈들을 공격하겠습니다. 기지에 도달하는 저기 적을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좋은 생각이오. 당신이 쓸 전초기지를 세우고, 언덕을 담당할 사신들을 배치하겠어 사신들에겐 거미 지뢰가 지급될 것이오. 잘 활용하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거요. 알겠습니다. 전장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준비한 다양한 장비를 한번 둘러보라고. 지금은 장비가 그리 많지 않지만 또 알아? 전장에서 추가로 얻게 될지 말이야. 언제든 여기를 찾아오면 사용하고 있는 장비를 교체할 수 있어. 어렵지 않다고. 너 알아? 잘만 선택하면 나처럼 멋있게 보일 수 있을지도 말이야. 확보 완료. 움직일 준비가 됐습니다. 잠깐 노바, 스완이 할 말이 있다고 하고. 맞아. 내가 마침 추진기가 달린 저트복을 만들고 있었는데 말이야. 실전 테스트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은폐 기능은 없지만 사신들처럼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다. 아, 어떻게 그런 걸 거절하겠어요? 황제님의 함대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이동 중. 왜 컨솔로건 준비 완료하고 있나? <목소리> 오예, 좋아. 괜찮군. 그렇구만. 오예, 그게 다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건 준비 완료. 에이. 아 좋은 일인가요? 어 English. What d 완 부족합니다. 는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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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뭔일이 있어요? 자, 저그 한 무리가 이번엔 동쪽에서 다가옵니다. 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그말 건물 완성 그렇고 말고, 안 말고, 그 말고, 완료. 고그 말고, 그 말고, 그 말고, 그고그 말고, 그 말고, 그그 말고, 그말 혹시 필요하면 기지에 있는 의무관들에게 치료를 받으시오. 안 좋은 일이군. 저중 사자가 도착했다. 상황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일있어요 <놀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총총. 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맹독충이 우리 쪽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놈들이 우리 벙커를 공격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오, 예. 난 못하는 게 없지. 알았다. 하이! 깜짝이 듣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또한 차례 공격이 들어옵니다. 좌표를 표시합니다. 뭐 그게 다냐? 좋다. 괜찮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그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이, 너 봐. 뭐 하니? 저그가 우리 군사 연구소를 노리는 것 같아. 우리 쪽 인원들과 군사 기술이 아직 연구소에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있겠어? 한번 생각해 보죠. <목소리> 끝난 일이랑 다름없습니다. 제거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지서를 확보했어요, 소아. 아, 다행이군만 사양하지 말고 거기 있는 기술을 가져가. 이제 당신 거니까. 이제 물론이지. 알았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간다니까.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오예 좋아 반드 시켜라 조리. 이 시적인 끝난 일이라 다름 없습니다. 깜짝이야 놈들이, <놈들이> 괴멸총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의 부식성 탐집을 조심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아들었다. 오늘 딱 걸렸어. 상황은 간다. 뭐해 어, 그게 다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이동 중뭘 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조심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그렇고말고한번 해볼까? 뭐 h 있어요? s it? What is it? w h 다 t is it? 완료. 이 틈을 이용해 다음 공격을... 대비해야겠어. 앞쪽 언덕에서 대군주들이 감지됩니다. 저그 병력을 더 투입하려는 겁니다. 저 지역에 접근하고 싶으면 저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더불어 벙커를 추가로 지을 수 있는 장소도 물색하십시오. 최대한 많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알았다. 예. 듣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말이죠. 하이, 갑시다. 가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저승 사자가 도착했다. 반드시 베스팅 가스가 부족합니다. 중요한 일인가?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맙소사. 믿을 수가 없네요. 파멸충이 감지됩니다. 놈들에겐 자기 주변의 적을 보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아들었다. 간다 간다니까 가자가 도착했습니다. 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실험 무기 연구소는 충분히 멀리 떨어뜨려 지은 줄 알았는데 말이야. 저그가 지금 그 연구소도 노리고 있어. 걱정 마십시오. 제가 곧 그리로 가죠. 동맹 i s is the best. I'm g o i n 부족합니다. to the house. I'm 가 o i n g to go to the h 다 u s e I'm g o i n 이 to go t 해 베스핀 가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승 사자가 도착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준비 여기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안 좋은 소식입니다, 방금... 노바. 적이 양쪽으로 공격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동 중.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간다. 간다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해? 그게 다냐? 저쪽은 자가 도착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오늘 딱 걸렸어. 베스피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어찌하겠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베스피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소리> 울트라리스트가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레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간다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중님 나결 씨, 계속하세요. 상황은? 자성 사장. 엄청나게 큰 무언가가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있습니다. 야, 빨리 빨리. 뭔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 다시 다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광물이 부족해. 한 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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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 아직도 제 충성심을 의심하시는 건 아니겠죠. 지금은 모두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후퇴하시오, 노바. 저의호가 너무 많소불 필요한 손실은 피해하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동 중. 이크마이다 마이크. 마이다마이물마이지알이다 마이크. 마 놈들이 남은 병력을 모두 모아 최후의 일격을 가하려고 하오 놈들 막아야 하오 그래. 상황은? 박물이 부 부족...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확인했습니다 오예 좋아 여기는 노바 그렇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신기단이 전입되고 있는 박물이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알겠습니다. 보나 제독님, 테란 전투 순양함들이 저그쪽 상공으로 차원 도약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황제님 병력이 아닙니다. 뭐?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같았습니다. 놈들이 방송 신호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저그는 항상 우리를 위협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황제의 군대는 자신들이 보리아의 시민을 지킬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일교의 수호자가 여러분 곁에 있으며, 우리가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겠습니다. 제독님. 저들이 우리에게 직접 신호를 보냅자. 들어보시오. 이 세계는 우리가 보호한다. 그 유령 요원을 넘기고 이곳을 떠나지 않으면 그에 대한 대가를 칠 것이다. 웃기는 소리. 노바, 병력을 이곳으로 복귀시키시오. 놈들은 저그를 상대하느라 우리가 떠나는 걸 막지 못할 거야. 황자의 접선 장수를 바꿔야겠어.